기대가 엄청 됩니다 지금. 가보자. 이렇게 기대되는 게임도 오랜만이네. Oh yeah. 헤이츠 맞나? 헤스테? 헤... <laughs> 브로큰 월드 해보겠습니다. 아, 너무 기대되는데? 이게 속도감이 엄청난 게임으로 제가 봤거든요? 오, 캐릭터도 있어? 오, 랜드폴 게임답지 않게. 오, 웬일로? 이 주인공은 왜 빔 프로젝터 들고 다니지? Left shift to go fast. 오, 네. <laughs> Oh yeah. Oh yeah. <laughs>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. 야, 너무 시원한데? 아, 이렇게 시원한 달리기 게임이? 아, 내가 이래서 랜드폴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야. 와, 대박이다 이거. 와, 어떡하냐? 와, 미쳤다. 도파민 나와. <laughs> 어, 심장이 뜁니다 지금. 이 엄청난 속도감에. 헛 쳤다. <laughs> Oh yeah. 어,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는데. 어, <laughs> 괜찮아. 머리로 떨어지는 것 같긴 한데 머리로 떨어지는 거 아닌가 봐. 괜찮아. 아, 아 여러분이 순수, 아, 진짜 어릴 때 장난감 처음 만져봤을 때 그 느낌이 나요. 아, 달려줘야지. Oh yeah. Oh yeah. <laughs> 장애물 다 피해버려 그냥. 아, 이런 게임을 원했지. 이렇게 시원하면서 단순한 게임을 항상 원했지. 이거만 한 게 없다 진짜. 이거 이게 데모라고 하지? 빨리 빨리 빨리. 이거 랜드폴 게임은 커스텀이 또 대박인데 커스텀 기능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 커스텀 기능 나오면 이거 장애물 커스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기대되네 벌써. Explore the world? 아, 맵 돌아다니라는 거구나. 이거 근데 뭔데 이거는? 아, 그냥 높이 뜨는 거구나. 어, 잠깐만요. 짝! <laughs> 바로 실패야 이거? 너무 신나가지고요. 이거 위에 이거 타보고 싶은데? Oh yeah! 어, 탈 수 있네. 오호! 오오오오오오오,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. 어쩔 거야 이 속도가. 보스전은 뭐지? 오, 뭐야? 오! 오, 보스전. 오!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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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다 하면 안 되는 거였군요. <laughs> 간만에 또 갓겜 발견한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네요. 아, 이거 정식 출시 언제 해? 아, 커스텀 기능 없는 거 너무 아쉽다. 아, 응원합니다 진짜. 랜드폴 사랑합니다. <laughs> 와, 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다 진짜. 근데 이렇게 칭찬해놓고 나중에 망하면 어떡하지? 아니야, 랜드폴, 나는 랜드폴을 믿어. 저점 매수합니다. Haste 맞겠지? 어쨌든 헤이스트였고요. 아, 진짜 너무 재밌네. 아, 최고네요 진짜. 아, 재밌었습니다.